아직은 서울의 하나뿐인 경전철, 강북구, 성북구, 동대문구를 이어주는 우이신설선 지금 시작합니다. 서울시는 이미 개통 완료한 우이신설선 외에 신림선, 동북선, 서부선, 난곡선, 목동선, 면목선, 강북횡단선, 위례신사선, 위례선 트램까지 모두 열 개의 경전철 노선을 발표했는데요. 이 노선들을 하나씩 차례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그 첫 번째 영상으로 서울시에서 유일하게 개통 완료한 우이신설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우이신설선은 이천십칠 년 구월에 개통되었으며 총 길이 십일 점 사 킬로미터, 총 운행시간 이십삼 분, 열세 개의 역사, 세 개의 환승역이 있습니다. 노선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북한산우이, 솔밭공원, 덕성여대를 도보로 갈 수 있는 사이구민주묘지, 가우리, 화계, 삼양, 삼양사거리, 솔샘, 이천이십 년 기준 일평균 승하 차량이 가장 많은 북한산 보국문, 정릉, 사 호선으로 환승할 수 있는 성신여대 입구, 육 호선으로 환승할 수 있는 보문, 일 호선과 이 호선으로 환승할 수 있는 신설동입니다. 여기서 잠깐 국민대는 역에서 하차한 후 버스로 환승해야 하는 거리임을 알려드립니다. 또한 서울시에서는 우이동 솔밭공원역에서 방학동 방학역까지 총 삼 점 오 킬로미터 네 개 역사의 우이신설선 연장 노선을 발표했는데요. 그동안 교통소외 지역이었던 방학동과 쌍문동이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한편 강북구와 성북구 모두 우이신설선의 종점을 신설동역에서 왕십리역까지 연장해 줄 것을 촉구하고 있는데요. 이 같은 요구사항이 받아들여질지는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우이신설선을 이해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는 내년 이천이십이 년 개통을 앞두고 있는 서울시의 두 번째 경전철 신림선에 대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